천연기념물 제사백오십이 호이자 멸종위기 동물 일 급인 황금박쥐는 천구백사십이 년 이후 한반도에서 멸종한 것으로 알려졌으나 천구백구십구 년 함평군 고산봉 일대에서 최초 발견된 후 백육십이 마리가 집단 동면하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는 한반도에 서식하는 전체 황금박쥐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로 지역사회는 물론 학계에 큰 관심을 받았다. 이에 함평군은 황금박쥐를 보호하고 생태환경 보전에 대한 홍보와 인식 제고를 위해 이천오 년 순금 백육십이 킬로그램과 은 이백팔십일 킬로그램을 매입, 이천팔 년 높이 이 점 일팔 미터, 폭 일 점 오 미터의 황금박쥐 조형물을 제작하였다. 또한 이천팔 년 화양근린공원 내 황금박쥐 생태전시관을 건립하면서 황금박쥐상을 전시하였는데 이천십구 년 황금박쥐상 절도 미수 사건이 발생하는 등 보안 강화를 목적으로 매년 봄가을 축제 시즌에만 공개해왔다. 특히 황금박쥐상 제작 당시 이십칠억여 원이었던 금값이 현재 백칠십억 원에 육박하면서 오 배가 넘는 시세 차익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황금박쥐 전시관을 좀 더 많은 관광객에게 보여드리기 위하여 이천이십사 년 삼월 새로 조성된 함평추억공작소 일 층으로 이전하게 되고 함평나비대축제 개막일인 사월 이십육일에 맞춰 개장하게 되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이 황금박쥐 전시관인데요. 이제 이쪽에 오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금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이게 순금 지금 백육십이 킬로그램 해가지고 현재 시세로 한 백육십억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한번 자세히 보실까요? 이제 이 황금박쥐 조형물은 이제 이 황금하고 은하고 섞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 이제 의미가 풍요롭고 평화로운 함평을 근원으로 우주 만물의 조화와 생태 환경의 보존을 통해 지혜로운 인류의 영원한 번영과 행복을 기원하는 의미로 이제 그 미술대학교 교수님께서 직접 작품을 만드신 거예요. 미술품적 가치도 있는 조형물입니다. 근데 이쪽으로 돌아보시고 나시면 이제 그때 당시에 제작을 하고 남은 금과 은으로 이게 또 오버포라는 보시다시피 이쪽에 손을 직접 넣어서 만져보고 이 황금의 기운을 얻을 수 있게끔 전시를 해놔서요. 오시면 여기 손을 넣어서 이 황금의 기운 꼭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화면을 터치하면 이렇게 복을 받아갈 수 있게끔 이렇게 프로그램 돼 있어요. 박쥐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건강과 복을, 장수를 받아갈 수 있습니다. 뭐 다른 박쥐를 선택을 하시면 출산 후 복, 아기 갖고 싶으신 분들 오셔가지고 이제 터치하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설명들이 돼 있어요. 아까 말씀 아시는 분은 아실 테지만 이 고산봉에서 예전에 폐금강이 있었어요. 금강에서 이렇게 이제 학명은 원래 붉은 박쥐거든요. 붉은 박쥐 백육십이 마리가 발견됐는데 이제 이건 저희가 이제 황금박쥐라고 우리나라 천연기념물 사백오십이 호로 지정되어 있는 귀한 건데, 이게 정말 생태계가 맑고 깨끗한 곳에서만 이 박쥐가 발견된다고 저희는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함평의 깨끗하고 자연, 자연 생태계를 여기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쪽이 화면에 이제 황금박쥐가 실제로 서식했던 고산봉 이제 영상 촬영들인데, 황금박쥐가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요. 붉은 박쥐가 아주 붉은빛을 띠고 있는 박쥐인데, 이렇게 보시면 황금빛. 예, 자녀들과 같이 와서 이 공부도 하실 수 있고 함평의 깨끗한 자연 생태 환경에 대한 이 공부도 같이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예전에 저희 하양 근린공원에 있을 당시에 이제 도둑들이 침입을 했었어요. 삼인조 강도가. 근데 그때 당시에 이 첫 번째 관문을 통과 못하고 제가 알기로는 잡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이것도 이쪽 안전장치들이 많이 돼 있고, 이 유리도 지금 방탄유리입니다. 그리고 이쪽을 폐관했을 때는 이쪽에 다 열선 감지 센서가 있어가지고 도둑질 침입하면은 절대 훔쳐갈 수 없게끔 경비도 삼엄하니까 절대 그런 쓸데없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 황금 기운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